화성 기지, 우주 기지를 도착한 느낌? 지금 이렇게 빠집니다. 어, 지금 김경환 셰프 일 번, 그리고 송인영 시인 이 번. 뭐 들고 와야지. 어, 어, 예, 예, 탄도가 보입니다. 물골이 예, 깊어서 예, 조금해도 배가 뜰 수 있다고 해서 조금나루라고 합니다. 진짜 손잡이가 없습니다. 예, 예, 우리는 완전 원시 구석기 지금 낙지잡이. 예, 이름을 구석기 낙지잡이로 해보도록. 어, 장난 아니죠?
정말 아니죠.
<laughs> 뭐요? 거, 어, 나는 완전 깊이만 들어갔어. 어, 그래도 바닥에 뭐가 좀. 어. 으아, 진짜. 한 걸음 걷기가 힘들. 어, 뭐야? <laughs> 예, 삽 들고 깐죽거리고 있습니다, 지금. 아, 여기는 좀 걷기가 편한 것 같습니다. 과연 반만 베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뭘 하는지 모르겠는데, 예, 지금 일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현장에 도착했는데 한 말씀. 아,
일단 낙지 구멍을 먼저 찾아야 되겠습니다.
부릇, 부릇이라고 전문용어로 말씀해 주세요.
오! 나왔다, 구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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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 물이 쭉쭉. 그런 건 아무것도 개구멍이야, 개구멍. 제법 크더라고, 낙지 부릇이. 어, 그거 비슷해. 그러면 방향을 봐야 돼, 방향.
있다!
이, 진짜?
에이, 망둥어 이 새끼. 발인 줄 알았는데, 발인 줄 알았는데, 한 마리. 이거, 씨, 무게라도 갖고 와갖고, 그, 가물치 바꿀까?
담아요, 일단.
가물치 바꿔야지.
예? 아니, 그건 아니다.
금복을 잡, 잡아서 잡아가지고.
이런 상황입니다. 잠시 쉬었다, 쉬어가겠습니다. 지금 현재 십 분째 꽁탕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망둥어 구멍만 발견하고 낙지 구멍은 발견조차 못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리 사, 사부 센세이가 도착했습니다. 네, 센세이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세이 설명.
자, 낙지꾼 드디어 이제 교육이 시작되겠습니다.
아이고, 이랬어. 그러고 파고 안 나오고 이랬어야.
베리다니?
물이 좀 들어있는 게 좋은 거예요.
뭐라고?
실패!
버렸다는 거지. 버렸다고?
난 말은 아니에요.
틀렸다고? 그렇지.
이미 이미 끝났다. 어, 어, 여기서 봐.
요건 저렇게
바다에 처음 하는데, 낚시잡인데.
저기 물이 하나 살짝 있는데.
낙지.
이제 발견.
이렇게 마른 데가 이렇게 물이 있으면 낙지야.
마른 곳에 물이 있으면 낙지다.
여기 낙지 있다는 거네, 그러면.
자, 이제 봐봐.
예. 아이고, 안 나와요, 안 나와. 안 올라붙을 거야. 뻥.
뻥.
야, 이런 데는 낚시다. 자, 어, 이거 안 받고 있어.
없어요, 그럼 여기는?
아, 아, 우리는 이제 그런 낚시 나와요. 이것도 이제 낚시, 낚시 구멍이죠. 아, 이런 거 깊으니까 안 판다고. 낚시는 파는가? 그러지. 힘 안 들고. 힘 안 들게. 약할 수 있는 겁니다. 낚시가 뱉어낸 거죠. 아, 이제 구멍, 숨구멍을 저렇게 해놓은 거야. 그런 거. 야, 이거, 이거 있고. 저기 밟, 여기, 여기 밟으면 물 나오고. 예. 여기가 구멍. 그럼 요런, 요런 놈 팔라면 힘이 들어.
낚시가 이제 올라붙어갖고 있는 거. 올라붙어 있고,
이런 건 구멍 아니에요, 낙지꾼이요?
종군 기자 같아, 나는.
저 불은도 저, 자, 시장을 들고 뚫고, 거리가 방법이 있어. 그런 것이 이제 파도 얼마 안 있어. 그것도 제가, 아, 이거, 아, 나 이제,
본격적인 사냥이 시작됩니다.
근데, 하나 있잖아. 그래갖고 자네가 저놈을 다 아, 뭐, 기억을 해. 그래갖고 이제 나중에, 그냥 해야 되니까, 한번 타고. 말라.
아, 이게 말라야 돼. 물이 싹 빠져야 돼요.
그 옆에 싹 말라버려야, 그, 낚싯대가 올라붙은, 물내는 것이 티가 나.
음, 물이 아직 있다 있은 거지.
그러지. 물이 없어로 있으면 몰라.
물이 있으면 낙지 그릇을 발견하기가 힘들고, 물이 없어야 낙지가 목이 말라서 어, 의도적으로 물을 올라오는 들어 올리는 것 같습니다.
몰라. 우리 이제, 우리 같은 사람도 잘 모른다.
네. 근데 낙지는 일 년생으로 어, 새끼를 까면, 알을 까면, 알로 낳는 거예요? 새끼로 까는 거예요?
알랐어.
알라지, 알라하고 보아서.
아, 아, 네, 칠, 팔십 마리씩 한,
부활 시키지. 칠, 팔십 마리만 나갔냐? 낙지 대가리에 보면 알 이렇게 딱 동그랗게 있그냐?
아, 맞아, 맞아, 맞아.
칠, 팔십 마리만 되겠냐?
네.
그래서 이제 한, 한 마리가 알 까면 한 마리 나가지.
아이고, 이런 거.
알을 까고 주문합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낙지를 판 자국인데요. 약간 하트 모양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에, 나중에 에, 이거 캡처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아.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낙지가 요거
다 말려, 이렇게 다 말랐어.
다 말랐어. 딱 빠졌어.
어. 빠진 자리가, 이렇게 빠진 자리가 물이 벙벙해갖고 있는 것은 낙지가 물이 내는 거야. 올라붙어. 그러면 이만하면 아, 또 물 올라오고, 그래. 네. 들어가 보자. 자, 이렇게 깐닥깐닥 하는 거야. 자, 체험하는 거야, 지금.
그쪽에 구멍이 있구만.
들어봐.
구멍이 작았는데.
못 봐, 그러니 나는 힘없어. 이건 요것도 낙지야. 요거요? 어.
오!
야.
아. 요거.
옆으로, 속으로 들어간 게 아니라 옆으로 파구나.
옆으로.
그러면 지금 저것도 낙지야. 어떤 거 어디? 저 앞에. 물, 지금 말린 자리가 물이 해놔서, 어.
아, 여기, 여기, 여기요?
그럼 봐봐. 여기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구멍이 요거 있죠. 네. 요거. 네. 아이고, 안 나오네. 올라 붙어버렸잖아. 어, 형님.
야, 그, 그, 온 방향은 어떻게 잡아요?
오! 들어간 구멍을 보면 알지?
구멍을 따라가야지. 자, 이제.
두 마리 한 캐치.
아직은 낙지가 이빨이 안 올라왔어. 아이고. 저 깊어본 거 나는 못 파. 들어간다. 응?
어, 한입 낙지네.
옆에 같이 들어가는 건 없어요?
<laughs> 한 구멍에 한 마리씩이죠?
그러지. 이제 산란할 때 두 마리도 들고 세 마리도 들어.
어떻게 잡아야 돼?
정말 뭐해?
경유하려고.
네, 눈을 못 쳐.
야, 진짜 아직 내가 쓸만한 낙지가 이게 저것도 낙지야. 내가 어딜 파야 돼? 구멍을 찾아 가는 쪽을 방향을 봐야 돼.
이게 방향을
들어가 벌써.
이모구만. 실패율 제로네. 하면 나오는 거야. 신의 손이라고 누가 그러시더만.
여기 이것이야. 이제 가만히 있어봐.
아, 저건 큰 거.
방향을.
그리고 이쪽으로.
아, 빨리 빨리.
봐봐. 구멍을 찾아가야지.
더 깊이.
하필 구멍에. 예, 이랬어. 그 구멍 물 나온 대로 따라가야지. 이랬어. 안 나와. 이랬어. 안 돼.
지금 저기 불린 자식 두랄 만지기 아니야 이거.
자, 요거, 요거, 이거
정말 실패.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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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있어. 가만히 있어. 그대로 움직이지 말고. 그냥 이제 물 내놓고 있는 중이야. 응. 자, 봐.
어, 있다.
네. 이랬어. 움직여, 그거. 그럼, 나한테
좀 이제 봅시다. 실패 그대로.
요거예요? 그럼, 엊그저께 바람이 많이 불어갖고, 구멍들이 지금 메꿔져 있어. 거의. 에이, 들어가. 금방 물방울 뻥 하더만. 하고 다 꺼내든지 물 나오는 그 그 깔고 다녀보면은, 사람들 지나다니는 달팽이 사지에 올라붙었던 놈이야.
여기 이제 막
밑으로 내려가, 사용자고.
근데 형님 뭔 자전거가 다녔어요 여기?
문화식. 배로 문화식을 다니면서 십인자. 이러고 이제 물을 깊, 너무 깊어. 그냥 깐짝깐짝한 저러고, 이러고 파가면서 잡는 거야. 이러고. 이러고 따라가면서. 그래서 영어죠. 이러고 파서 잡는 낚시는
깊이 들어가서 큰 거 아니에요?
아니야. 이거 파면은 힘들어갖고 몇 군데 못하고 지쳐버려. 못 잡겠다. 그냥 들어가. 어우. 저러고, 저러고 파는 낚시는 한 삼십 개 파면 그냥 못 판다.
여기요, 어중간하면
하나라도 하나라도 확인하면
공, 공, 공 방향을 잡아야 돼. 방향
못 파고 죽어도 약간 못 잡고 뭐 안 돼. 그러면 귀 앞에 이제 불레로.
크다.
구멍이 크니까 또 다 크잖아. 그래서 자네가 이런 구멍을 찾아서 따라서 다 뭐 삽질 해야
뒷짐지고 주렁주렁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또 언제 이렇게 할 수 있을지, 예, 지금 예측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일단 전의를 좀 상실하는 게 아닌가 싶은, 예, 생각보다 낙지 빠르고 두루미를 발견하고 삽질하고 물길을 따라서 어, 낙지를 쫓아 들어가서 파내는 게 쉬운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순발력과, 예, 일단 두루미를 발견하면 순발력 있게 그리고 물길을 따라서, 예, 그 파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드디어
들어가보자, 지금. 나가보자. 그래.
뭔가 삽질이 뭐 양파 캐냐? 어설퍼.
구멍을 잘 찾아가야 된다.
이게 그, 그것이 우리가. 네, 사거리 반점 내일도 문 닫습니다. 이제.
그 다리 하나 보였던 것 같아.
아이고, 관심, 관심보살이다, 진짜.
삼십.
네, 사거리 반점 사장님, 이제 아침에 쓰러져서 못 들어갑니다.
네, 이거,
에이. 이거 메워놓고 가야지.
안 매워나, 그거는. 우리들 뭐 걸어 다. 물 뛰어와서 나중에 너무 그래.
선수 교체. 김용원 시인에게도 선수 교체가 되었습니다. 낙오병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갯벌 콘서트. 어? 아, 갯벌 콘서트.
<laughs> 낙오했다니까 바로 개펄 콘서트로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
뭐가 어울릴까? 생각해보고.
섬, 섬집하기.
그럴까요? 엄마가 섬 그늘에 물 따러 가 네가 혼자 남아 집을 보다가 바다가 불러주는 자장 노래에 발베고 스르르르 잠이 듭니다.
아이고, 또 한참을 쫓아가야 되겠어. 낙오가 됐습니다. 여기는 무안 탄도만 낙지 체험 현장입니다. 지금 한 삼십 분 이상 헤매고 있는데요. 벌써 숨이 지쳐오고 있습니다. 어, 뭐 발이 푹푹 빠지고 거의 눈길을 걷는 듯이, 예, 뻘이 빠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까지, 어, 경만 시인, 용원 시인, 그리고, 어, 목탁 송인영 시인 아무도, 어, 낙지를 게트하지 못했습니다. 네, 뭐, 어, 과연 오늘 목표치를 달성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저 역시도 이 촬영을 무사히 끝낼지. 좀 배가 있던 곳이 까마득히 멀어요. 어, 너무 먼 곳에 있어갖고 돌아가지도 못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계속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